나는 입양 마을의 거지다. 바로 새거지. 새거가 아니라 새거지. 아, 너무 배고프다. 누가 먹을 것 좀 안 주나? 여기 거지 있어요. 먹을 것 좀 주세요. 아니면 엄청 좋은 펫도 좋고요.
저기에 거지가 있잖아. 말을 한번 걸어볼까? 저기요.
아, 네, 왜 그러시죠? 거지 중에 거지, 새 거지한테 맛있는 걸 주려고 하시나요? 아니면 좋은 아이템?
혹시 이름이 새토리님이신가요?
네, 맞는데요. 왜 그러시죠?
아, 저기 아파트 뒤에 이름이 새토리로 돼 있어가지고요. 이거 삐까번쩍하고 멋있는데 진짜 거지 맞아요?
네, 저건 제 집이 아니고요. 이름이 같은 사람인가 보네요. 저는 거지 중에 거진데.
아, 그러시구나. 그럼 안심이네요. 사실 저도 거지거든요.
뭐야, 어마어마한 거지잖아.
새거지님, 제가 오는 길에 이런 걸 주웠거든요. 여기 보면 부자 되고 싶은 사람을 모집합니다. 오면 바로 부자가 됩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저희 한번 가볼래요?
뭐라고요? 오면 바로 부자가 된다고요? 와, 거지 인생 1일 만에 이런 얘기는 처음 듣는데.
거지 인생 1분 만에 저도 처음이에요.
<laughs> 1분밖에 안 되셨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왠지 사기 같긴 한데 사기 당하러 가보실까? 부자 돼야지.
가자.
빠거지님 어딘가 도착한 것 같은데요?
오, 저희 왔어요. 오, 모집.
오!
오, 모두 환영한다.
<laughs> 이 친구가 가리고 있는데요?
오, 잠깐만. 오, 잠깐만, 뭐야. 난 제드야.
채드님, 이 친구가 가리고 있다고요.
오늘 우리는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가족의 돈을 훔칠 거야. 오, 여기 보라고.
오,
첫째, 우리는 그들의 문을 폭파한다. 다음, 그들의 보안을 제거한다.
집이 이렇게 생겼구나. 나도 돌아다녀 봐야지.
오, 잠깐만. <laughs> 그런 다음, 우리는 집을 털기 시작할 거야. 경찰이 오기 전까지 2분 정도 시간이 있다. 하수구를 통해 탈출해야 할 거야. 지하실에 구멍을 뚫어서 갈 수 있어. 내 뒤에서 유니폼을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서 사용하고 싶은 총을 클릭할 수 있다. 출발하기 전까지 60초 남았어.
와, 저희 가장 부유한 집을 털러 가는 거였나봐요.
아, 그런가 봐요. 그냥 부자가 되는 줄 알았더니.
아, 저희 도둑이 되는 거였어요.
아, 그러네.
유니폼을 <laughs> 입었어요.
잠깐만, 잠깐만, 새토리님. 아, 새토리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안 입어야지.
아, 그럼 총도 가져갈게요.
좋아요.
나는 이런 총이 좋겠어. 아, 가져갈 수가 없네.
아, 이 총은 좋은 총이네.
그러네, 제일 조그만 총 가져가야겠다. 오,
오, 이거 봐요. 멋있죠? 이렇게 쏘는 거죠.
오, 멋있다.
땅땅.
<laughs> 저도 멋있죠?
아, 아, 누가 봐도 강도잖아요.
<laughs> <laughs> 난 강도다. 강도 놀이터다. 채드님, 저희 빨리 가요.
맞아요.
와, 근데 이 집은 침대가 어마어마하게 크네.
그러네요.
집이 거의 다 침대인데요?
<laughs> 침대가 제일 크고요.
<laughs> 그랬고요.
저 이제 곧 있으면 출발해요.
빠상님이 유니폼 안 입어서 출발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죠, 아니죠.
가네.
오, 지금 가고 있어요. 가는 중.
부릉부릉.
비가 내리는 날씨예요.
강도가 갑니다.
간다. 오.
와, 진짜 엄청 집이 크다.
그러네요. 오, 도착했어요.
<laughs> 다 똑같이 생겼다.
아, 저도 갈아입어졌어요.
입어졌네.
모두들 시간이 됐다.
시간이 됐어. 이제 우린 부자가 될 거야.
파워박스에 폭탄을 설치했는데,
오, 문을 폭파시킨다 그랬죠?
그쵸. 차고에 있다.
아, 여긴가 보다, 차고가.
아, 차고에, 오케이. 누가 눌러?
누가 이걸 눌러?
눌러.
찰칵, 찰칵, 찰칵.
잠깐, 잠깐, 누르는 중, 누르는 중.
오, 눌렀다.
오케이.
눌렀어요.
눌렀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채드님, 문을 폭파할 거야.
오, 이제 문을 폭파하나 보다.
그쵸? 현관에서 멀리 떨어져.
오, 조심해. 모두 조심해.
오!
와우! 아니, 친구야, <laughs> 친구야.
폭파했어요. 이거 친구야.
폭탄을 밟았는데?
괜찮니?
2층으로 올라갔는데?
오! 경비원을 죽여라.
경비원. 와, 경비원은 너무 사람이에요.
경비원, 뭐야?
잠깐만.
오, 경비원이다. 타타타타타타타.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경비원이 있네, 여기.
경비원을 죽였어요.
오케이. 여기 많이 있어요. 어이구, 친구야.
아, 경비원이 엄청 많네. 따따따따따따.
오케이.
화상님 무사해요?
오. 네, 저 살아있어요.
저도요, 저도요.
오.
다행이다.
경비원이 아직 남은 것 같은데.
아직도 있단 말이에요?
네, 조심해요.
와, 여기 있네.
이렇게 갑자기 싸울 줄 몰랐죠?
따따따따. 죄송해요. 저희 부자 돼야 돼서요.
죄송해요, 경비원님.
이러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죄송해요.
일단 대장님, 저희 경비원 다 죽인 것 같은데요?
맞아요. 다음 지시를 알려주세요.
다음, 다음.
아주 잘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이제 60초 남았어.
60초 동안 최대한 많이 훔쳐야 되나 봐요.
아, 그러네. 경찰이 오기 전에 가능한 많이 집어라.
좋아요. 나는 축구공.
아, 오케이, 오케이.
음료수도 가져가야지.
무기를 풀고 물체를 클릭해.
좋아요.
아, 이렇게.
뭐야?
잠깐만, 뭐예요?
<laughs> 뭐야? 선반을 통째로 훔쳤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나 축구공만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오, 여기 막 장롱도 가져가고, 침대도 가져가고.
<laughs> 대박이다. 변기는 못 가져가네.
이거. <laughs> 아, 이렇게 돈을 챙기는 거죠.
<laughs> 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가져갈 수가 있구나.
오, 그쵸. 이럴 줄 몰랐는데.
맞아요.
와, 여기도 침대 있고, 저는 많이 챙겼어요.
나도 훔치고 싶어. 저는 1층으로 가볼게요.
좋아요.
여기 테이블.
오, 테이블 챙겨주고.
테이블도 가져가고. 이건 뭐지?
오,
엄청나게 큰 선반. 모니터.
집이 아까 처음 왔을 때랑 좀 다른데요?
<laughs> 그니까요.
<laughs> 많이 비어 있고요.
좀 달라졌는데. 그럴 거예요. 이제 더 훔칠 게 없나 봐요.
맞아요. 다 훔쳤어요.
저 이제 빨리 가요, 제드님.
좋아, 좋아. 우리 이제 도망치자.
좋아요. 대탈출.
대탈출.
오, 경찰이다.
잠깐만, 경찰 왔어, 경찰.
어떡해요?
잠깐만, 친구 밖에 있는데?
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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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오. 친구 들어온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친구 들어온다.
경찰한테 잡혀.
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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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오.
미용, 미용.
어떡하죠?
어떡해요? 이제 저희 탈출해야 돼요. 탈출, 탈출.
탈출. 여긴 지하실이다.
지하실, 지하실. 잠깐만.
왜요?
그 가족이네. 이 집 가족.
아, 그러네.
친구들한테 오지 마.
암스트롱은 그냥 무시해. 그들을 해칠 필요는 없어.
맞아. 얘 해맑게 웃는 거 봐.
경찰이 앞에 있다. 빨리 가야 해.
빨리 가야 돼, 우리. 공격하면 안 돼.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벽에 구멍을 뚫으면 벽에, 그죠?
아, 여기. 빵빵빵빵빵빵.
그걸 통해서 하수구로 가.
아, 그렇구나.
아, 여기 이제 뚫어야 되죠?
야, 와, 폭발했어.
오, 폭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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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
아, 구멍이 뚫렸어요.
뚫렸다, 뚫렸다.
저희 이제 가요.
좋아요. 하수구를 통과하는 데까지 60초 준다.
와, 너무 어렵다.
독극물이라는 걸 기억해라. 물에 발을 담그지 마라.
알겠어요.
오케이. 아, 이거 발 독극물 조심해요, 새돌이님.
좋아요.
이렇게 살금살금.
살금살금 가줄게요.
좋아요. 지하 통로로 가주는 거죠?
이렇게 알맞게 적절하게 튜브 같은 게 있죠?
아, 그러면 큰일 났네, 그러면.
<laughs> 이리로 가면 되나?
이렇게.
이렇게 점프해서 오, 이 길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쭉쭉 가줄게요.
좋아요. 꾸불꾸불꾸불 가주면은.
와, 여기 돌 밟고 이제 통과! 오케이, 저는 나왔어요. 빨리 오시죠. 아니네, 끝이 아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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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더 있어요.
더 가야 돼요.
아, 저기 계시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점프, 안녕하세요, 대장님.
짠. 대장님, 저희 왔어요. 이제 돈 주나요?
저희 이제 부자 되는 건가요?
오, 이제 시간 다 됐죠? 대장님, 저희 왔어요.
오케이. 뭐야?
오케이. 오, 뭐야.
총격전?
총격전. 오, 이제? 오, 경찰!
아니, 잠깐만. 다들 너무 우리랑 다르게 생겼어요.
<laughs> 이거 뭐야, 로블록스 맞아요?
<laughs> 너무 다르게 생겼어.
오, 군인들이 있고요. 우리 차.
우리 트럭은 여기 있네.
그쵸. 이제 여기서 뭔가 작전을 또 세우겠죠?
그쵸?
채드님, 알려줘요.
나왔다.
오, 경비원들을 없애!
없애자!
아!
총으로 빵빵 쏴야 돼요.
저기는 경비원들을 없애야 되죠?
빵빵빵빵. 그죠? 오, 와, 아프다, 아프다.
오, 죽지 마요.
알겠어요. 빵빵빵빵.
창창창창창창창.
오케이, 여기 뒤에 이렇게 숨으면서.
그죠? 여기 방벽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제가 지금 잘 쏘고 있거든요?
왜 안 죽어? 좋아, 좋아, 좋아.
창창창창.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이고, 이거 빵빵빵빵.
오세요. 빵빵빵빵.
미안해요.
오케이.
미안해요. 저희 부자 돼야 돼가지고. 여기 두 명 남았어요. 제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돌격이다!
좋아, 가자.
지금 경비원 2명 남았다는데? 끝났다.
오, 다 쓰러뜨렸나봐요.
오, 다 됐나?
오!
오케이!
오케이! 모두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우린 이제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야.
와, 우리가 이제 가장 부자인가 봐요.
그죠? 하지만 우리가 즐기기 전에 누군가가 트럭을 찾아서 클릭해야 한다.
여기 있어요.
오! 트럭을 찾아요. 오케이.
찾았어요.
오, 바로, 바로 눌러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친구들 다 <laughs> 피가 조금 남았네.
<laughs> 친구들아, 고생했어.
친구들아. 새토리님 고생했어요.
이제 끝이다.
오, 저희 이렇게 트럭 타고 이제 도망가요.
캬캬, 부자가 됐어.